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오늘은 많은 시청자들의 요청이 있었던 만큼 사티어 레이드의 더보기 효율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다. 시세는 2025년 7월 7일 인게임 기준이며 악세, 팔찌, 오빌스톤처럼 운에 좌우되는 요소는 배제하고 기본적으로 반드시 챙길 수 있는 보상만 계산했다. 먼저 서막 하드를 보자. 앞으로 표는 서막 하드와 동일한 형태로 보여줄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표를 보는 방법을 살짝 소개하겠다. 먼저 왼쪽에 있는 표는 해당 콘텐츠에서 더보기를 했을 때 어떤 재화를 얼만큼 얻을 수 있는지를 나타낸 표다. 다른 건 다 이름 그대로니까 이해하기 쉬울 건데 제일 밑에 고유 재료라는 건 뭔지 바로 이해가 안 될 것이다. 고유 재료란 에키드나로 따지면 알키오네의 눈, 베히모스로 따지면 베히모스의 비늘처럼 그 콘텐츠에서만 얻을 수 있는 고유 재료를 의미한다. 얘네는 카제로스 레이드 교환 NPC와 에픽 레이드 교환 NPC를 통해 숨결류 상자로 교환한다는 가정하의 효율을 계산했다. 마지막으로 순환 돌파석의 경우 사람마다 어디에 언제 쓰느냐가 다 제각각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8월에 나올 종막 하드의 렙제가 1730레벨인 것을 감안해 상제 40인 무기를 1735레벨을 찍는 기준, 즉 특수 재련으로 무기 21강을 하는 기준으로 계산했다. 효율 자체는 다른 때 쓰는 게 더 좋기는 하지만 순도를 최고 효율 구간이 올 때까지 안 쓰고 모으는 사람이 몹시 적은 만큼 그냥 대충 넘어가 주길 바란다. 자, 이제 오른쪽 표를 보자. 이 표는 7월 7일 시세 기준으로 해당 콘텐츠의 더보기 효율이 어떻게 되는지를 계산한 표다. 수익 숫자의 경우 손해가 나는 건 빨간색, 이득이 나는 건 파란색으로 표시했다. 순돌 제외 수익이란 순환의 돌파석을 제외한 수익, 파편 제외 수익이란 운명의 파편을 제외한 수익, 순돌 플러스 파편 제외 수익은 순돌과 파편 둘 다 제외한 수익, 마지막으로 전체 물품 수익은 왼쪽 표에 있는 재료를 다 포함한 수익이다. 이제 표를 읽는 방법까지 다 알려줬으니 콘텐츠별 수익을 직접 살펴보도록 하자. 시간 절약을 위해 전체 물품 수익만 같이 읽어보고 나머지는 특기할 사항이 있을 경우에만 얘기하겠다. 서막 하드의 경우 1관문의 더보기 수익은 3086골드고 2관문의 경우 5215골드가 되어 모두 더보기를 한다면 8301골드 이득을 볼 수 있다. 다음은 베히모스 노말이다. 1관문은 1187골드 이득이고 2관문은 6240골드 이득이 되어 둘 다 더보기를 하면 총 7427골드를 더 버는 셈이 된다. 그럼 이제 1막 노말을 살펴보자. 미리 스포일러를 좀 하자면 1막 노말은 오늘 보여줄 수익표에서 모든 숫자가 파란색인 유일한 콘텐츠다. 그런 1막 노말 1관문의 더보기 수익은 2674골드, 2관문은 8195골드가 되어 전체를 다 따지면 1870골드 상당의 이득을 보게 된다.
다음은 1막 하드다. 1막 하드의 더보기 수익의 경우 1관문은 3217골드, 2관문은 1264골드가 되고 이걸 다 합치면 총 13,482골드가 된다. 이제 2막 노말을 보자. 1관문은 2216골드, 2관문은 8055골드가 되어 총합 1271골드를 더보기로 더 벌 수 있다. 2막 하드 더보기의 경우 1관문은 3519골드의 가치를 가지며 2관문은 12086골드의 가치를 가지고 있어서 두 개를 합치면 15,605골드가 나온다. 다음 차례는 3막 노말이다. 3막 노말의 경우 1관문은 1600골드, 2관문은 1630골드, 3관문은 7300골드가 되어 세 개 다 더보기를 하면 약 10,531골드 상당의 재화를 더 챙길 수 있다. 마지막으로 3막 하드를 보도록 하자. 3막 하드는 1관문이 3508골드, 2관문이 4614골드, 3관문이 16,407골드가 되어 세 개를 다 합치면 무려 24,529골드가 된다. 특히 3관문의 경우 순돌과 파편을 둘 다 제외하더라도 이득이므로 아직 무기와 방어구 둘 다 재련을 해야 하는 캐릭터라면 어지간해선 3막 하드 3관문은 더보기를 하는 게 좋다. 이제 심심풀이로 모든 관문을 한 화면에 정리해서 더보기 효율 순위를 살펴보도록 하자. 시간 관계상 top5만 따로 불러주도록 하겠다. 1위는 3막 하드 3관문으로 16,407골드, 2위는 2막 하드 2관문으로 12,086골드, 3위는 1막 하드 2관문으로 1264골드, 4위는 1막 노말 2관문으로 8,195골드, 5위는 2막 노말 2관문으로 8,055골드가 된다. 이렇게 각 콘텐츠의 마지막 관문이 top5를 차지하고 있는 이유는 서막을 제외하면 마지막 관문만 더보기에서 순환 돌파석을 주기 때문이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끝이다. 혹시라도 중요한데 까먹은 거나 깜빡한 게 있다면 고정 댓글로 알려주겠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